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준 남자 전익남입니다. 네, 오늘도 테슬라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첫 번째 들려드릴 소식은 드디어 테슬라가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 이 테슬라 차량으로 인한 이런 referral credit 제도 같은 게 다시 복귀가 되었습니다. 네, 이게 없어졌었죠. 이게 <laughs> 이번에 새롭게 좀 부활했는데, 제가 처음에 차를 살 때만 하더라도 이게 십일만 원 상당의 이런 referral credit을 받았었어요. 근데 이게 일 년 정도 지나니까 이제 그때는 이제 무료 슈퍼차저 해가지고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를 갈 수 있는 그런 충전량에 해당하는 그런 무료 슈퍼차저 크레딧을 주기도 했죠. 이게 말이 천오백 킬로미터지 어지간한 분들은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천 킬로미터 이상을 쓸만한 그 정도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혜자스러운 혜택이라고 볼 수도 있었죠. 네, 그리고 한동안 없었습니다. 그 제도가 없어졌고, 다만 그 전에 크레딧 제도가 있을 때 주문한 사람은 그래도 이렇게 제도의 혜택을 볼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주기는 했어요. 결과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무려 백사십이 분의 정말 소중한 분들이 제 링크를 통해 가지고 주문해 주셔가지고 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부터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진짜 충전 환경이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해요. 그래서 테슬라를 산 것도 있는데, 회사에서도 충전할 수 있죠. 집에서도 충전할 수 있죠. 그리고 주변에 슈퍼차저도 많이 깔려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방 갈 때, 특히 지방 갈 때는 정말 충전에 대한 부담감이 없거든요. 브이쓰리 슈퍼차저 같은 경우에는 분당 요금제를 택하고 있지만, 저같이 이제 무료 슈퍼차저가 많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세워라 내워라 그렇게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어차피 이거 깎이는 것은 분당 깎이는 게 아니라 총량 가지고 이 무료 슈퍼차저 혜택이 까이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정말 여러분 덕에 정말 편하게 이렇게 운영할 수 있게 돼가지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거는 내년 유월 오일이 되면은 이 쓸 수가 없습니다. 제가 내년 유월까지 쓸 수 없는 그런 양을 받아가지고 <laughs> 참 그런 것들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한테 해주셨으니까 사실 전 좀 과한 혜택이라고 생각을 아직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자리 빌어가지고 제 referral 링크를 통해서 이렇게 테슬라 주문하고 이렇게 테슬라를 쓰고 계신, 테슬라를 운영하고 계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네, 그 제도가 또 생겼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 링크 같은 경우에는 제 그 유튜브 거기 내용에다가 좀 올려놓을 건데, 만약에 테슬라를 좀 주문하실 분들은 어 뭐 제 referral 링크를 통해 가지고 주문하시면 이런 혜택 같은 거를 보실 수 있는데, 어떤 혜택을 볼 수 있느냐, 어, 어떻게 보면 좀 영업을 하는 듯한 느낌인데 <laughs> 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제도가 바뀌었죠. referral 링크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크레딧을 받게 됩니다. 구매자 같은 경우에는 모델 쓰리, 모델 Y를 주문하실 경우 천오백 크레딧을 받고요. 그리고 모델 S, 모델 X를 주문하신 분들이 차를 인도받게 되시면은 이천오백 크레딧을 받게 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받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추천인과 구매가 좀 바뀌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추천인이 더 받아가는 그런 이상한 좀 구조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laughs> 네, 아무튼간에 뭐 그렇게 할당이 되어 있고, 다만 좀 이런 분들이 계셨어요. 나, 난 테슬라가 있는데 나한테 추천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셨었거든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로열티 메뉴가 새로 생겼습니다. 로열티 같은 경우에는 어, 기추하신 분들, 네, 그러니까 추천인 구매자 플러스한 그 크레딧만큼을 받게 되십니다. 그래가지고 기추를 하실 분들은 굳이 제 거 쓰실 필요가 없죠? 쓰시면 안 되죠, 당연히. <laughs> 네, 본인 거 쓰셔가지고 이렇게 로열티 크레딧 잊지 말고 꼭 받아가시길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고, 이 크레딧 자체가 기존에 해오던 거와는 약간 좀 단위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좀 너프됐다고 볼 수도 있겠죠. 어떤 면이냐면은 일단 모델 쓰리, 모델 Y를 주문하신 분들은 천오백 크레딧을 받는단 말이죠. 이 천오백 크레딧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얼마만큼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대표적으로 쉽게 볼 수 있는 게 바로 무료 슈퍼차저이죠. 네, 기존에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테슬라를 주문하고 이렇게 받게 되면은 천오백 킬로미터를 받았어요. 근데 이 천오백 킬로미터를 받기 위해서 삼천 크레딧을 써야 됩니다. 그럼 천오백 크레딧 가지고 할 수 있는 거? 네, 오백 킬로미터밖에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삼분의 일 이상 너프가 된 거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좀 아쉬운 내용이 아닐 수 없는데, 다만 기존에는 무료 슈퍼차징만 쓸 수 있었다. 이제는 선택권이 좀 늘어났다는 거죠. 좀 많이 받으신 분들은 월 커넥터를 사셔서 쓸 수도 있고, 어, 여기 보면 업그레이드 메뉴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에프에스디까지 있어가지고 업그레이드 할 내용도 이제 더 없어요, 이제. <laughs> 근데 이제 크레딧 가지고 이렇게 좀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고, 어, 이거는 사실 좀 확인해 봐야 되는데 제가 좀 나중에 확인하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그 밖에 뭔가 액세서리 같은 것들, 뭐 사소한 것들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뭐 테슬라 충전기, 그 핸드폰 충전기인데 테슬라 슈퍼차저 모양의 이런 것들도 어, 좀 살 수 있게, 어, 그러니까 크레딧이 팔백 크레딧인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천오백 크레딧 받으시면 소소한 이런 액세서리를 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기존에 비해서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긴 했지만, 사실 가장 좋았던 거는 제가 차를 살 때 무료 받았던 거, 그냥 십일만 원 상당의 그런 크레딧, 그게 가장 베스트였고, 그 다음은 무료 슈퍼차저, 그 다음이 이제 지금 다시 부활한 이 크레딧 제도 같은데, 그래도 다양성 측면에서는 할 수 있는 것이 많아졌다는 측면에서 보면은 이번 제도도 그렇게 막 나쁜 것 같지는 않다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일단은 없었던 걸 해주는 게 어딥니까? 그래서 어, 이런 내용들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혹시라도 테슬라를 주문하실 분들은 제 referral 링크 이용해서 주문해 주시면은 어, 복 받으실 겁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고, 사실 뭐 주변에 막 테슬라 오너가 없다 그런 분들만 하시고, 주변에 테슬라 오너 있으시면은 물어보셔가지고 그렇게 뭐 추천 받으셔가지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이렇게 하는 거 이 혜택 꼭 잊지 말고 해주시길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referral credit, 어, 이렇게 제도가 새로 부활했고, 다시 한번 네, 제 referral 링크를 통해서 주문해 주시고 차를 직접 인도받으신 백사십이 분, 이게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물론 이 중에 안 받으신 분들이 아직 한, 어, 한 열 분 정도 계신 것 같아요. 그래도 무려 백삼십 몇 분이 받으셨다는 게 전 솔직히 좀 놀라운데, 네, 아무튼 간에 어, 다시 한번 좀 감사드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에도 테슬라 슈퍼차저 인프라 소식인데, 테슬라 하면 이제 인프라죠. 과거에는 테슬라 하면은 충전을 하는데 굉장히 불편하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어요. 지금 봤을 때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근데 제가 처음 차를 살 때 이천이십 년만 해도 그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왜냐면은 테슬라는 슈퍼차저가 그렇게 많이 깔려있지 않고, 그리고 차데모만 이용할 수 있었어요. 심지어 차데모 어댑터만 있었죠. 근데 지금은 많이 바뀌었죠. 테슬라 슈퍼차저가 워낙 많이 깔렸습니다. 이 테슬라 공식 블로그인데 이천이십삼 년 이월 말 기준으로 무려 백십칠 개의 슈퍼차저 스테이션이 운용되고 있습니다. 이 충전기 대수가 아니라요, 이 위치입니다. 이 위치 자체, 한 위치당 많게는 막 열 기, 열두 기 있는 경우도 있고, 적게는 막 세 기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는데, 평균적으로 한 여덟 기 정도라고 잡아서 생각을 해보면은 백십칠 곱하기 팔 하면은 얼추 한 구백에서 천 개 정도 되겠죠. 어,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의 슈퍼차저가 많이 늘어나게 됐어요. 이천이십 년에 비하면 정말 <laughs> 말도 안 되는 숫자로 많이 이렇게 늘어나게 됐죠. 그 예정지뿐만 아니라 뭐 제 주변에 있는 인천 같은 경우에 뭐 송도 밖에 동춘 슈퍼차저, 미추홀, 청라, 그리고 영종도. 와, 참 화려한 이런 슈퍼차저 라인업. 그리고 특히 강원도가 요새 좀, 어, 장난 아닙니다. 강원도 저만 하더라도 옛날 속초 하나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이제 차 사고 피티에스디 오는 장소에 제가 갔다고 옛날 말씀드렸는데, 학야리. 아, 학야리만 생각하면 잠깐 피티에스디 올라오고 해. <laughs> 제가 팔 군단 소속이거든요. 여기 파견 나가 있었는데, 아, 그래가지고 강원도는, 하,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그런 것들이 있는데, 예전에는 속초 슈퍼차저 하나만 있었는데 지금은 뭐, 아, 뭐, 강릉이 있었습니다. 근데 강릉 너무 멀잖아요. 여기 고성 가시는 분들에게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고성에도 있지, 속초에 하나 더 생겼지, 거기 가면 이제 뭐 강릉, 그리고 삼척, 동해, 아유, 장난 아닙니다. 뭐 슈퍼차저가 여기 지금 예정지에 곧 여는 곳인데 아직 표기 안 된 곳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인제, 춘천, 평창까지 정말 강원도가 요새 좀 열심히 슈퍼차저를 까는 것 같고, 그리고 전라북도, 제 고향 전주에도 깔려있고, 남원에도 깐다는 얘기 있는데 지금 또 안 보입니다. <laughs> 그 임시는 깔려있죠. 이런 식으로 슈퍼차저 인프라를 많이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 디씨 콤보 사고 나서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한 테스트 삼아 한두 번 받고 나서 한두 번 한 거 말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이런 말씀 드렸어요. 그 마음의 위안을 위해서 디씨 콤보를 하나 사두시는 게 좋다. 네, 물론 그런 생각이 예전에는 무조건이었는데 지금은 어, 사셔도 돼요. 이 정도로 바뀌었어요. 네, 사셔도 돼요? 안 사도 됩니다까지는 좀 그런 게 그래도 혹시 또 모르잖아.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고 나서 정말 안 써요, 이걸. <laughs> 아, 참 어떻게 보면은 그냥 정말 보험이다. 정말 보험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슈퍼차저 인프라가 정말 많이 좋아졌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슈퍼차저가 개방을 곧 하게 될 거란 말이죠. 이거는 옛날부터 말씀드려왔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 받고 설치가 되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 깔린 슈퍼차저의 두 배만큼의 슈퍼차저가 지금 깔릴 예정이라고 해요. 아, 정확히 이제 두 배가 되는 거죠. 깔린 만큼이 더 깔리는 것이니까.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 보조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움직임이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어, 지자체랑 쿵짝쿵짝 해가지고 설치된 곳들이 몇 군데 있죠. 거기들 공문 같은 거 훌륭하신 분들이 찾아가지고 이렇게 본 거를 보면은 이제 이거를 연말에는 공개를 해야 된다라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조건부를 가지고 이런 토지 사용을 허가를 해준 거라고 하던데, 어, 이게 어떤 식으로 개방이 될 건지 많이 좀 궁금해 하셨죠. 제가 저번에는 지아이에프 파일 그 동영상 트위터 누가 임의로 만드신 거 가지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구체화됩니다. 이게 실제로 나왔어요. 이게 실물입니다. 어, 슈퍼차저 포트죠. 누가 봐도 해골 포트입니다. 근데 기존과는 좀 달라요. 슈퍼차저 쓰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슈퍼차저 충전 포트를 어디 꽂아놓는 게 아니라 정말 그냥 거치시키듯이 하는 그런 느낌으로 꽂아놨었습니다. 근데 이건 어떻습니까? 뭔가 꽂는 느낌이죠. 어, 이거 완전 충전 포트에 꽂는 그 느낌인데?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네, 여러분이 보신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게 매직독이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충전을 안 할 때는 충전에 맞추면 여기다 꽂아 놔야겠죠. 근데 테슬라 오너가 충전할 때는 그냥 뽑힐 거예요. 그냥 어 그냥 이거 손으로 잡히면은 얘가 여기 박혀있는 상태에서 그냥 테슬라 충전기만 쏙 뽑힐 건데, 만약에 이제 테슬라 오너가 아닌 예를 들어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 타시는 분들이 이 슈퍼차저를 이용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테슬라 여기 큐알코드를 찍어가지고 테슬라 앱을 깔고 별도의 뭔가 카드 등록을 하고 인증받게 되면은 이제 여기 충전 번호가 각각 있거든요. 일 에이, 일 비, 뭐 이 에이, 이 비 뭐 이런 식으로. 내 앞에 있는 충전기 번호를 딱 찍으면은 이제 여기 있는 충전기 그냥 이렇게 뽑히는 게 아니라 얘가 같이 딸려 나온다는 것이죠. 어댑터 자체가. 그래서 어댑터가 여기 달려가지고 그냥 꽂으면은 테슬라의 충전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했을 때 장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됨으로써 이 테슬라는 충전 포트를 만드는데 비용을 덜 소모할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 충전 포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짧아요. 어 굉장히 짧고 이 충전 포트가 사실 굉장히 비싼 게 그때도 말씀드렸죠. 수냉식이라서 굉장히 비싸다. 이거를 작게 만드는, 이렇게 최적화해서 만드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테슬라를 위한 충전기이기 때문에 그런데, 반대로 이거를 범용으로 쓸 때는 좀 단점이 될 수도 있죠. 예를 들어 포터를 충전한다거나, 아, 포터 충전하는 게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포터를 충전하려고 억지로 이렇게 하다가 다른 차들 충전 못하게 하는 건 문제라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걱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가시화 되는 것 같습니다. 별도의 포트를 달지 않고 그냥 이런 매직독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야, 이거 누가 훔쳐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매직독이 열리는 로직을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걱정할 일도 아닌 게, 이게 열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기 안에 있는 이 어댑터 자체가 같이 뽑히기 위해서는 충전 인증을 거쳐야 됩니다. 인증을 거쳐야 이게 뽑힌 거죠.
인증을 거치지 않고서는 충전 포트 그냥 걔만 뽑히겠지. 그리고 이거를 가까이 잘 꽂아놓지 않는다고 하면은 당연히 뭔가 문제가 생기겠죠. 이런 게 다 전부 트래킹이 되겠죠. 누가 이런 거를 잘못 꽂았나 이런 것도 다 트래킹이 되기 때문에 딱히 뭐 도난 걱정은 할 필요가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어, 아무튼 이렇게 슈퍼차저가 많이 늘어가게 되는데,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슈퍼차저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테슬라 코리아도 정부로부터 보조금을 받는 그런 충전 사업자로서 역할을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의 충전기가 많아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야, 이게 테슬라만 가질 수 있는 그런 인프라를 다른 사람과 공유해야 되는 거에 대한 그런 거부감, 항상 말씀드렸지만 전체적인 인프라가 많아지면은 어, 그럴 일이 별로 없어진다라는 거는 제가 옛날부터 말씀드려가지고 더 말씀을 드리진 않을게요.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좀 찬성하는 편이다. 다만 모든 충전기가 이렇게 풀리는 거에 대해서는 다소 좀 다소 좀 어느 정도 좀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요. 몇 개 좀 풀어보고 이렇게 했을 때 문제가 없을 때 서서 이렇게 좀 벌려 나가는 거지, 아예 그냥 처음부터 쫙 이렇게 바뀔 일은 없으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충전기가 많이 이렇게 인프라가 좋아지는 거는 어 그냥 뭐 환영할 만한 일이죠. 예, 여기 뭐 미국은 말할 것도 없고, 사실 우리나라도 이 자동차 제조사 중에서는 어 테슬라가 좀 압도적입니다. 뭐 비모사나 뭐 이런 데 보면은 막 우리가 수입차 협회에서 충전기를 가장 많이 깔았다 이런 식으로 언플을 합니다. 그래서 지인을 보면은 야, 비엠더블유가 충전기 막 한 번에 막 백몇 대 설치했다던데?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응대를 해드리죠. <laughs> 야, 비엠더블유 수입차 협회, 어 테슬라는 과연 수입차 협회일까? <laughs> 일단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거기 있는 충전기 대수가 전부 급속일까 완속일까? 어, 이 정도 좀 말씀드리면은 다 이제, 어, <laughs> 반박이 됩니다. 근데 테슬라만큼 이렇게 하는 데도 없고, 수입차까지 갈 필요 없고, 국산차를 포함해서도 테슬라가 좀 압도적입니다. 야, 현대기아 이피트 열심히 설치한 다음에, 어, 현대 이피트 숫자가, 어, 개소입니다. 개소. 충전 기수도 아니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이십 개소였는데, 올해 일월인데 이십일 개소. 딱 한 개 늘었습니다. 어, 딱 한 개 늘었어요. 반면 테슬라는 말씀드렸지만 백십칠 개소입니다. 충전기 대수가 아니라 백십칠 개소라는 거예요. 충전기 대수로 따지면 팔백 대, 구백 대쯤 될 거고요. 그래서 어, 참 비교가 안 된다. 사실 이게 현대기아만 탁할 만한 뭐 그런 것들도 좀 아닌 게, 이피트 설치하는 게 비용이 장난 아니고, 이 현대 기술보다 이거를 어떻게 충전기 회사랑 쿵짝쿵짝 해가지고 어떻게 좀 외주 주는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느낌이 아닐 수 없는데, 사실 이피트 보면은 굉장히 화려합니다. 지붕부터 화려하고 위에 막 뭐 엘이디 전광판에다가 막 굉장히 막 충전기도 막 휘황찬란하고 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이 충전기를 테슬라 슈퍼차저처럼 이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만들면은 비용 절감 엄청 많이 할 건데, 이렇게 지붕 화려하게 만들고 여기 엘이디 막 이렇게 하면 뭐합니까? 이거 와가지고 사람들 충전도 못하고 돌아가게. 그래서 좀 겉에서만 보기에 그냥 휘황찬란하게 보이게끔 하는 그런 걸로밖에 좀 보여지지가 않아요. 이런 거 생각하면 테슬라가 굉장히 실속이 있죠. 비 맞고 충전하는 게 약간 좀 가오가 안 살 수도 있지만, 사실 그냥 어디 뭐 카드 tagging하고 찍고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와가지고 무심한테 그냥 삐용하고 그냥 꽂으면은 딱 충전까지 그냥 결제까지 끝나는 거, 이게 사실 간지 아닌가? 그래서 이런 거는 좀 국내가 좀 어느 정도 좀 자존심을 버리고 테슬라를 좀 닮아갔으면 하는 생각이 있는데, 이거를 닮아가는 회사가 국내 외산 브랜드 전혀 없어요. 테슬라 빼고. 그래서 이런 부분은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다. 이런 거는 좀 배울 건 배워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멋있게 만들면은 뭐 Red Dot winner 뭐 해봐야 이게 전 잘 모르겠어요. <laughs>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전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아예 주유소 설치하듯이 이 지붕 하나 떼면은 충전기 하나 더 만들 수 있지 않나? 어, 충전기 그렇게 싸진 않지만 <laughs> 네, 아무튼 간에 뭐 그런 아쉬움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 소식입니다. 어, 테슬라 모델 쓰리 이제 하이랜더 소식이죠. 이게 뭐 이것저것 좀 굴러다녀요. 막 이렇게 위장막 쳐서 굴러다니는데, 어, 휠 바뀌었다 하니까 또 뉴스 나와가지고 좀 공유 드릴까 해요. 휠 보면은 이걸 녹용휠이라고 하더라고요. 보면은 진짜 기존에 있던 휠하고 약간 좀 비대칭적인 느낌이 있죠. 이게 좌우가 다르다는 얘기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휠이 이렇게 뭔가 형상을 띠하고 있을 때는 이 좌우가 좀 달라야 이 공기 저항을 극대화할 수가 있죠. 흐르는 방향 같은 것들을. 근데 그렇게까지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얘는 좌우가 다르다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아직 뭐 자세히 팩트가 나온 건 아니라서 그냥 뭐 말씀만 드리는데, 다만 기존과는 좀 많이 달라졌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기존에 이제 휠 커버 같은 것들이 좀 호환이 안 되겠죠. 이러면 휠 커버가 어떻게 나올까 싶은데, 사실 이거를 벗겨놓은 상태로 내놓지는 않을 겁니다. 분명히 휠 커버를 씌울 건데, 휠 커버를 어차피 씌울 거면 굳이 이렇게 만들 필요가 있을까 싶지만, 그래도 휠 커버를 벗기고 순정처럼 다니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좀 이렇게 좀 뭔가 개선해 준 듯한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휠 커버 소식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여기 나와 있는 것들, 어, 사이드 리피터가 그러니까 모델 쓰리 하이랜더 나오면서 하드웨어 사 점 영이 같이 적용되고, 하드웨어 사 점 영의 여러 가지 구성 요소들이 있죠. 씨피유 일단 두네, 그리고 그 밖에 센서들인데, 이 카메라가 기존에 좀 예상됐던 게 이런 카메라였어요. 이 사각지대를 좀 많이 없애줄 수 있는, 그러니까 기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를 향하게 돼 있죠. 그래가지고 이쪽 앞부분, 이 A pillar 쪽 앞부분에서는 약간 좀 블라인드 스팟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많이들 분석을 하셨죠. 근데 이게 이렇게 뒤를 향하게 하는 게 아니라 거의 이제 광각으로 바뀌면서 옆을 바라보게 함으로써 이제 이 사각지대마저도 없애겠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왜인지 모르겠지만, 어, 기존의 방향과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다만 여기 기존에 이제 카메라가 이 헤드라이트에 들어간다는 그런 단서들이 모델 X에 있었죠.
이것도 사실 의견이 좀 분분하기도 한데, 그래서 그런 건지 뭐 다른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헤드라이트 부분을 꽁꽁 감싼 듯한 그런 움직임이 보이죠. 이렇게 감쌌다? 이 부분이 뭔가 바뀐다는 내용이라고 어느 정도 좀 암시를 한다는 내용이 있죠. 그 밖의 부분은 딱히 뭔가 달라진 내용이 없는 것 같기도 해요. 다만 이 모양 자체가 약간 좀 달라지는데 기존의 모델 S 같이 좀 이렇게 좀 모양이 변하는 것 같아요. 모델 S를 테슬라 오너가 아니신 분들이, 그리고 모델 S 관심 없으신 분들이 보면은 어 이거 뭐 레이븐이나 프리레이븐이나 지금 신형 모델 S나 뭐 다 그게 그거 아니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소폭소폭 바뀌거든요. 하다못해 안개등 같은 것들도 바뀌고 이 쉐입도 조금씩 바뀌게 됩니다. 이 모델 S 하이랜드도 어, 이 쉐입가 살짝 좀 바뀐다는 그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이렇게 위장막을 둘러싸 있음에 불구하고. 그래서 소폭소폭 이렇게 좀 개선이 될 거다. 하지만 큰 틀에서는 뭔가 바뀌는 내용이 없을 거다라는 거를 이 사진을 통해서 어느 정도 유추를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카메라 하면서 제가 좀 찾아봤거든요. 그러니까 어, 왜 여기에는 왜 이렇게 기존의 하드웨어 삼 점 영에 들어가던 그 카메라가 그대로 들어가는 것 같지? 내가 예상했던 하드웨어 사 점 영 카메라 이건데, 그걸 생각하고 찾아봤는데 바로 옆에 뉴스가 있더라고요. <laughs> 하드웨어 사 점 영이 어, 새로운 카메라가 처음에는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다고요. 뭔 소리야 이게? <laughs> 뭔 소리야? <laughs> 하드웨어 사 점 영에 카메라 속하는 게 아니었어? 그러니까 이제 하드웨어 사 점 영에 처음에 들어가는 것은 이 오토파일럿의 이 머리 에이피 사 점 영부터 그냥 먼저 들어간다라고 보는 시각들이 있습니다. 일단 두뇌 먼저 좋게 해주게 이렇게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천천히 이제 카메라가 바뀌게 되는데 이 카메라는 하드웨어 사 점 오 정도 돼야 좀 들어갈 것 같다. 좀 뚱딴지 같은 얘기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건 약간 좀 제가 말씀드리면서도 확실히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게 그냥 뭐 이렇게 보는 시각들도 있다. 그냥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게 이상하잖아요. 분명히 이게 하드웨어 사 점 영 들어가는 게 맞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카메라가 두 개로 줄었다고 하는데 여전히 세 개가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뭐 여기 뭐 이것저것 막 여러 소스를 봤죠. 이 여기 나오시는 분들도 이게 우리나라 기레기 분들이 얻어가는 그런 소스랑 다르게 여기 나도 테슬라 앱이나 일렉트랙이나 이런 데서 얻어지는 소스 같은 경우는 의외로 좀 신뢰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상한 게 대부분은 좀 맞아떨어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마냥 무시할 수는 없어가지고 설명을 드리는데, 하드웨어 사 점 영 같은 경우 카메라가 처음에는 들어가지 않을 수 있다. 두뇌만 좀 더 좋아진 상태로 이렇게 돌아가다가 어느 순간부터 카메라가 탑재될 거다. 이런 식으로 예상을 해볼 수도 있다. 그렇게 예상하는 시각들도 있다라는 거를 좀 공유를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 말씀 드리냐? 어, 일단 빨리 나오는 거 받으시는 것도 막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실제로 좀 그런 게 이게 하드웨어 사 점 영 기다리고 하드웨어 사 점 오 기다리다 보면은 어, 차를 언제 받을지 이런 것들이 좀 애매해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게다가 더구나 좀 더 애매해진 게 옛날처럼 마냥 이렇게 미룰 수 있었으면은 사실 하드웨어 사 점 영 정말 길면은 지금 차가 탈 수 있다고 하면은 솔직히 미뤄도 돼요. 하드웨어 삼 점 영, 사 점 영은 좀 크거든요. 특히 카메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큰 차이를 보일 수 있을 거기 때문에.
다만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테슬라 주문하게 되면은 한 번밖에 미룰 수가 없다고 해요. 아, 그래서 예전처럼 일단 예약하시고 계속 좀 미루세요 이렇게 하는 게 어느 정도 좀 덜 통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말씀드리기 조심스럽지만 어, 이런 것들을 마냥 기다리시기가 쉽지 않으시면은 그냥 뭐 나오는 거 그냥 그때그때 받으시고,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또 하드웨어 삼 점 영으로도 자율주행 운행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말했으니까. 그리고 에프에스디 베타 십일 점 삼 버전 보시면 아시잖아요. 이게 하드웨어 삼 점 영의 카메라라고? 정말 실화냐? 이런 정도로 믿을 수 없는 정도의 그런 퀄리티를 보여주면서 자율주행을 행하고 있는 거 보면은 그냥 빨리 받아가지고 빨리 타시는 게 뭐 좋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살짝 좀 조심스럽게 공유 드렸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니까요. 동의 안 하셔도 돼요. 동의 안 하셔도 되는데 뭐 동의를 하시면은 그냥 뭐 일 분기에 그냥 준다, 이 분기에 준다 이렇게 하시면은 받아가시는 것도 그렇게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특히 모델 Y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식에 확실히 서스펜션 개선 효과가 있다라고 계속 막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거를 좀 더 미루고 좀 더 미루고 좀 더 미루고, 물론 미루면은 좋은 차를 받긴 해요. 근데 그때까지 차를 못 타시는 것도 여러분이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물론 기다리셔도 됩니다. <laughs> 네, 오늘은 이 테슬라의 새로운 이 referral credit 제도, 그리고 슈퍼차저 인프라 관련, 그리고 새롭게 나올 모델 쓰리 하이랜더 하드웨어 사 점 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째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